개인 보호장비 레벨 A는 냉방 자켓, 공기호흡기, 송수신 기기, 레벨 A 보호복 및 보호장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인 보호장비를 착의하기 전에는 반드시 착용자의 안전을 위해 반지, 시계, 목걸이, 귀걸이 등의 액세서리는 모두 제거하고 착의를 시작해야 합니다. 개인 보호장비 레벨 A의 착의입니다. 개인 보호장비 레벨 A를 착용할 때는 먼저 냉매제가 얼려져 있는 냉방 자켓을 착용해야 합니다. 이때 측면에 있는 조임끈을 착용자에 맞게 단단히 조여줍니다. 다음 공기호흡기를 착용합니다. 멜빵 조임끈을 양손으로 잡아당겨 안정감 있게 공기호흡기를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허리에 있는 허리벨트를 연결해 허리 크기에 맞게 잡아당겨 조여주고 가슴 부위에 있는 상단 조임 버클도 크기에 맞게 조여줍니다. 그 다음 면체걸이의 목끈을 목에 걸고 면체 호스 플러그를 좌측 멜빵에 있는 커플링 소켓에 연결합니다. 커플링 소켓을 분리할 때에는 화살표 방향으로 호스 플러그를 밀어주고 커플링 소켓을 같은 방향으로 밀어준 다음 호스 플러그를 반대 방향으로 당겨 분리합니다. 신형 공기호흡기의 경우 공기용기를 등지개에 연결 및 분리할 때에도 동일한 방식을 이용해 연결하거나 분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형 공기호흡기는 돌려서 연결하는 방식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커플링 소켓을 연결했으면 이제 면체에 부착된 양압 대기 호흡 장치를 대기 호흡 위치에 맞춥니다. 그리고 공기호흡기의 용기 밸브를 완전히 열어 용기 잔량을 확인합니다. 이때 공기가 새어나올 경우 면체 양압 조정기 좌측에 있는 푸시 버튼을 눌러 공기가 나오지 않게 막아줍니다. 공기호흡기 착용까지 마치면 이제 송수신 장비를 착용합니다. 통신 일체형 면체의 경우 무전기 측면에 피티티 버튼을 연결하고 반대쪽 연결 플러그는 면체의 연결선과 연결해줍니다.
만약 헤드셋 방식일 경우에는 무전기에 헤드셋과 연결되어 있는 피티티 버튼을 연결합니다. 이제 연결된 무전기의 on off 버튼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 무전기를 켜고 음량을 조절합니다. 이때 착용자들 간의 채널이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무전기와 피티티 버튼은 착용자의 편의에 따라 멜빵 앞쪽이나 측면 또는 허리벨트 등에 고정시켜줍니다. 이제 보호복을 착의합니다. 보조자의 도움을 받아 레벨 A 보호복을 우측 발부터 넣어 착의하고 보호복에 부착된 허리벨트도 연결합니다. 상체는 착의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보호 장화를 착용하고 장화 덮개를 덮어줍니다. 그리고 현장 진입 직전 안전거리를 유지한 상태에서 공기호흡기 면체를 착용합니다. 착용자의 턱 끝을 면체의 끝부분에 놓고 면체 스트랩을 머리 위에 덮었습니다. 면체에 있는 머리 조절끈은 양손으로 고르게 잡아당겨 알맞게 조여줍니다. 만일 헤드셋 방식일 경우 면체 위로 헤드셋을 착용합니다. 이때 헤드셋 송수신 부위는 관자놀이 부근에 오도록 합니다. 공기호흡기 면체의 착용을 마치면 다시 한번 무전기 상태를 확인합니다. 송신 시에는 피티티 버튼을 누르고 수신 시에는 피티티 버튼에서 손을 뗍니다. 그리고 공기호흡기의 용기 밸브를 열고 면체에 부착된 양압 대기 호흡 장치를 양압 호흡 위치로 돌려 양압 호흡을 실시합니다. 구형 공기호흡기의 경우 양압 호흡으로 변경 전에 양압 조정기를 close에서 오픈으로 돌려주어야 합니다. 양압 호흡이 끝나면 손가락을 면체 측면에 끼워 공기가 면체 외부로 누출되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자의 도움을 받아 보호복 좌측 측면에 있는 방수 지퍼를 내려 완전히 착의합니다. 무전 상태 및 보호복 밀폐 상태를 최종적으로 확인하도록 합니다. 개인 보호장비 레벨 A의 착의 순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냉방 자켓을 입고 공기호흡기를 착용해 몸에 알맞게 끈을 조절한 후 무전기를 피티티 버튼에 연결합니다.
다음 보조자의 도움을 받아 보호복을 하체 부분까지만 착의하고 보호 장화를 착용합니다. 현장에 진입하기 직전 공기호흡기 면체를 착용하고 다시 한번 무전기 연결 상태 확인, 공기호흡기의 양압 확인까지 마친 후 방수 지퍼를 내려 보호복을 완전히 착의합니다. 이상으로 개인 보호장비 레벨 A의 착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